야, 또 새끼 내가 박, 박보검 닮은 거 어떻게 알고 또 이 메인 모델이 또 도미노피자 메인 모델이 박보검이더라. 야, 진짜 나 보고 깜짝 놀랐잖아. 아, 씨. 열량 오백팔십삼 칼로리. 야, 이 피자 한 판에 오백팔십삼 칼로리밖에 안 되냐? 오씨. 콜라가 오백팔십삼 칼로리라고. 아. 피자 한 조각 삼백오 칼로리, 당류 팔 그램, 단백질 십사 그램, 포화지방 오 그램, 나트륨 삼백칠십사 그램. 오, 단백질 많네. 좋아. 와, 개지린다. 와, 와. 야, 씨. 죽인다, 죽여. 죽여주네요, 진짜. 와, 야, 나 진짜 내가 이때까지 시켜 먹은 피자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게 생겼네, 진짜. 농담 아니고 진심으로. 어. 와, 죽인다. 와, 와, 죽인다, 진짜. 보이죠? 와. 이름 와규 앤 비스테라 먹방. 와규 앤 비스테라입니다. 음. 와. 음. 맛 평가. 맛있습니다, 진짜. 그냥 맛있어요. 뭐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돈 있으면 시켜 드세요. 저 살면서 도미노피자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와, 도미노 피자가 약간 해자네. 음. 음. 먹방 비제이인가요? 요즘 방송 볼 때마다 뭐 드시네. 사실 이 시간에 시청자들이 가장 먹고 싶을 때 시간 아닙니까? 이때 제가 대리 만족을 드리기 위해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을 좀 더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 음.
바람의나라 컵 어디서 받았나요? 아, 이거요? 이거 옛날에 간담회 가서 받았어요. 바람의나라 간담회. 야, 갈릭 디핑 소스도 맛있네. 음. 먹방 비제이로 전향하는 것도 괜찮을 듯. 아, 근데 나 다이어트 해야 돼. 이제 기프티콘 다 썼기 때문에 이제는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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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소스를 한번 뿌려볼까요? 왜 찝는 데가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먹어보세요 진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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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노뿐만 아니라 모든 피자는 씬이야. 씬이 얇은 거지. 빵. 하긴 나도 얇은 빵이 좋긴 좋다. 근데 이거는 기프티콘이라서 뭐 변경을 못해요.
와, 죽인다. 와, 와. 음. 야, 예쁜 목소리야. 이거 주문했냐 벌써? 그래, 좋은 선택이다. 잘했다. 음. 음. 하, 씨벌 주문하게 만드네. 근데 도미노 피자는 열 시까지밖에 주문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뭐 시켜 먹어요? 그냥 구경이나 하세요. 음. 꼴보기 싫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을 위한 먹방입니다. 괜히 막 보고 식욕 땡기고 이러시면은 보시면 안 돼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대리만족을 위해서 먹는 먹방입니다, 이거는. 아. 음. 인간적으로 도미노피자 너무 비쌈. 근데 도미노피자 들어가 보니까 할인 많이 하던데. 방문 포장하면은 삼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비싸긴 한데 할인 그, 그런 혜택들이 많은 것 같아. 음. 바람의나라 컵 멋지네. 아, 감사합니다. 바람의나라. 야, 나 방송으로 이렇게 바람의나라 홍보해주는데 진짜 운영자 나한테 뭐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지금 질리시죠? 아니요? 하나도 안 질리는데요. 음.
은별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와! 은견아님께서 백 개로 통큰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와, 오늘 스타트 좋아요. 아, 오늘 스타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워. 아, 피자 먹었더니 덥네요. 음. 오늘 공성 수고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배돈님, 갓 건배 아름? 지금 유튜브 후원 오백 개 넘게 터짐. 갓, 갓 건배가 누구죠? 몰라요. 음. 방에 에어컨 설치 안 할 거임. 지금 설치하기 늦었잖아요. 지금 성수기라서 에어컨 기사들 바빠가지고 에어컨 설치비 오지게 받아먹는데요. 아, 저 올 겨울이나 설치하려고요. 아니면 내년 봄이나 그냥 쌀 때. 야, 그리고 오늘 낮에 연탄이한테 저한테 카톡 왔더라고요. 연탄이가 이제 바람의나라 접는다고. 그래가지고 알겠다 했습니다. 예. 한 번씩 연탄이 방송하면 놀러가고 해야지. 음. 돼지들 특징, 조금만 따뜻하거나 매운 거 먹으면 땀 흘림. 야, 그건 돼지가 아니라 누구나 그래 임마. 지금 에어컨 구매하시면 설치까지 두 달 정도 거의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봄이나 사람 없을 때 그때 하려고요.
양평에 집 지어서 에어컨 설치하려고 부르니까 천삼백 대 밀렸다고 함. 와, 씨. 야, 그러면 차라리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게 안 나? 천삼백 대 밀렸다고? 이 말이 돼요? 그럴 거면 애초에 못한다 하지. 그 예약을 왜 받아? 하루에 몇 대를 설치해야지 그 천삼백 대를 다 설치하냐? 음. 배돈아 요즘 피부 관리 받냐? 아니요? 저는 운동을 하기 때문에 월 피부가 좋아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대부분 피부가 좋습니다. 저처럼. 음.
르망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음, 르망스님 열 개 감사합니다. 팬글라 감사합니다. 그냥 개인 차인데. 개인 차지만 같은 서-, 체질의 사람끼리 기준을 했을 때 운동하는 사람이 피부가 훨씬 좋습니다. 이건 팩트예요. 팩트. 어? P A C T. 팩트. 음. 야. 에프에이씨티라고요? 아이, 마, 다 알지, 임마. 장난. 또 장난을 또 못 받아주네, 얘네들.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르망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어 실화냐?
감사합니다. 새끼들 장난을 못 받아줘요. 은시박연님 감사합니다. 야, 요즘 먹방 하니까 팬클럽 가입 좀 많이 하네요. 아, 먹방 끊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먹방 계속 해야 되나? 다이어트 언제 하나요? 내일부터 합니다. 이제 진짜 해요. 왜냐면 기프티콘을 다 먹었기 때문이죠. 음.
야, 근데 지금 시청자 백팔십 명밖에 안 되는데 채팅창 화력 오지네. 역시 저의 진성 팬들만 있으면은 방송이 활기가 넘치네요. 배돈형 좀만 천천히 먹어봐요. 다 좋은데 먹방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아, 맞지. 근데 나 좀 성격이 음식을 좀 빨리 먹어. 아, 갈릭 디핑 소스 이거 맛있네. 이번에 완전 범벅으로 해서 먹어봐야겠다. 와, 죽입니다. 이거 지금 보세요. 죽입니다. 이야, 딱 접어가지고 햄버거처럼. 딱. 음. 저 기초대사량 얼마 안 됩니다. 이천사백? 음. 피자 한 판이 삼천 칼로리 넘지 않아요? 전 지금 하루 기초대사량 칼로리를 넘게 먹는 겁니다. 그래서 살이 쪄요, 이거 다 먹으면은. 하지만 앞으로 한 시간 십 분 뒤면은 열두 시가 지나서 하루 칼로리 리셋이 됩니다. 게이득. 음. <laughs> 무슨 칼로리가 출석 체크 이벤트인 줄 아네. <laughs> 야, 그리고 그 바람의나라 팔월 십오일날 이벤트 하잖아. 내가 이벤트 진행하기로 했잖아. 근데 그 시간에 넥슨이 또 오엑스 이벤트도 하더라. 와, 야, 우리 팔월 십오일은 야, 스케줄 빡빡하다. 핫소스 다 먹었나? 아씨, 다 먹었네.
몇 시 이벤트예요? 일단 바람의나라 이벤트는 제 그 이벤트 그 뭐냐 바람의나라 이벤트는 제가 진행하는 이벤트는 여덟 시고요. 근데 오엑스 이벤트가 몇 시인지 모르겠는데 내일 공지 뜰 거거든요. 그럼 그거 보고 만약에 시간 겹치면은 시간 조절할게요. 운동하는데 막 먹어도 괜찮은 건가요? 괜찮아요. 예. 사람이 잘 먹고 잘 살려고 사는 건데. 음. 돈님 마인드 지림. 무슨 음식을 먹던 이건 단백질이다, 근육으로 간다 생각하고 드시니까 살 안 찜. 그것도 인정. 저는요 과자를 먹잖아요. 보통 과자는 전부 여러분들 영양 성분이 탄수화물, 지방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과자를 보-, 봐도 일단 뒤에 영양 성분을 먼저 봅니다. <coughs> 그 중에서 조금 개념 있는 과자는 단백질이 일 그램이 들어있어요. 저는 그런 것만 골라서 먹습니다. 저의 근육을 위해서. 피자 도우 어떤가요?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기본일걸요? 음. 무슨 과자 드세요? 그냥 저는 다 먹어요. 포카, 포카칩 좋아요. 포카칩. 음. 이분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음. 그거 아니냐. 치킨 먹는데 살 안 찌려고 콜라는 제로 콜라 먹는 노의미 짓거리. 야, 솔직히 말해서 치킨 먹을 때 콜라 먹을 바에 제로 콜라 먹는 게 이득이죠. 후라이, 어, 양념치킨 먹을 바에 후라이드 치킨 먹는 게 이득이고. 같은 선택을 할 거면 이왕이면 유리한 선택을 하세요.
요즘 인스타 보면 배돈님 잘생겼다라기보단 귀여우신 것 같아요. 아, 제가 또 그런 이야기 좀 자주 듣습니다. 얼굴이 덩치랑 안 맞게 귀엽다고. 음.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방송국에 가면 있습니다. 네. 이분 직업 헬스 트레이너죠? 아닙니다. 네. 네, 제 직업 주술사입니다. 음. 형수님하고 사진 보면 레알 귀여우심. 아, 근데 나 한 번씩 카페를 가잖아요. 어디 뭐 예쁜 장소를 가면은 커플들이 있잖아요. 여자가 사진을 딱 포즈 취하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남자가 진짜 거짓말 치고 카메라를 찍 카메라를 가지고 밑에서 찍으면은 비율이 좋고 예쁘게 나온다 해서 이 새끼가 거의 거의 완전 엎드리듯이 쪼그려 앉아가지고 밑으로 막, 와, 나 그거 보고 진짜 남자 새끼가 가오도 없지 진짜 막 이 생각 진짜 했어요. 요즘 남자들 진짜 그렇게 찍어주냐? 와, 저는 저는 절대 절대 허리 안 숙입니다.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은 한 손으로 좀 밑에서 찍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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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니, 대충 한 그 아이폰 꾹 누르면 연타 기능 있잖아요. 딱 찍어서 찍습니다. <laughs> 딱 갖다 자, 골라라. <laughs> 저는 진짜 이렇게 찍어주거든요. 옆에 여자가 치마 입었나. <laughs> 음. 피자 먹방이었네. 어. 아, 근데 이거 꼬야미가 사준 건데 꼬야미가 방이 없네. 아, 꼬야미 요즘 바쁜가 봐. 미호 방송 오늘 보고 싶은데. 그래, 얘 지혜야 오늘 왜 방송 안 했냐? 오늘 시약 매크로 돌린다고 바빴나? 음.
오늘 엄마 집에서 쉬셔서 같이 논. 아, 효녀네 효녀. 야, 역시. 배돈아 제보 하나 한다. 변기 이 새끼 괴유에서 쓰레기지 존나 하다가 어제 너 똘끼 아이디 접속하기 전에 정문 풀고 오늘 또 정문 거네. 이 새끼 어떻게 생각하냐. 검수 캐릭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 검수 캐릭으로 존나 설친다. 진짜냐 변기야? 칠 일 지나서 정문 풀렸길래 다시 걸어준 건데. 아, 이따가 제가 문병기 썰 하나 풀어드릴게요. 예. 그때 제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저한테 말해달라고 해주세요. 예. 야, 병기야 오늘 좀 일찍 출발해도 되겠다. 오늘 한 열한 시 반 살짝 지나면 출발하자. 어. 음. 바람은 언제 하나요? 바람 요거 먹고 이야기 좀 하다가 바로 할 겁니다. 오늘도 박해줄이 좀 바빠가지고 어제 이제 제가 방송에서 최초로 괴유 서버 최초 신규 보스 몹들을 공개를 했었죠. 근데 오늘 진짜 보면 깜짝 놀라는 보스 몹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걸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는 순간 약간 바람의나라 하고 싶은 의욕이 좀 생길걸요. 음. 금수저들 특징. 이건 무조건 남깁니다. 이거 금수저들. 음. 아 근데 내가 피자, 피자 한 판을 다 먹네. 저 원래 피자 한 판 다 못 먹거든요. 이 양이 작았나?